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아파트 다니면서 겪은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중에서 오늘은 조금 좀 무섭기도 하고 조금 슬프기도 한, 또 재밌기도 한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일 유행하는 게 뭐죠? 예, 바로 코로나죠. 제가 전아모라는 이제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주로 하는데, 거기서 얘기를 들어보면 만약에 카페에서 만약에 코로나가 만약에 그 아파트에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관리사무소로 그렇게 전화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 어떤 분은 2,000통을 전화를 받으셨대요. 정말 2,000통을 전화를 받으면 귀에 막 진물 나겠죠. 그리고 목 아파서 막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그렇게 전화를 이렇게 받으시고 전화를 하시면 막 사람들이 관리사무소가 코로나를 퍼뜨린 것도 아니고 그 코로나 관리사무소 직원이 걸린 것도 아닌데 관리사무소에 되게 욕을 하신다고 해요. 관리사무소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도 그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아파트 다니면서 저도 그냥 비슷한 일들, 아니면 그런 일들 겪었던 거를 여러분들 한번 썰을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 제가 비슷한 일로 이렇게 전화를 정말 저도 이렇게 많이 받아본 일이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면 2010 몇 년도 정도 초반이었어요. 2000년도 초반이었는데, 10 몇 년도 초반이었는데, 그때 전국적으로 너무 더웠던 여름이었나 봐요. 그래서 전력이 완전히 다 다운이 됐어요. 셧다운이 돼가지고, 셧다운인가? 이게 다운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전기가 다 나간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파트도 정전이 다 됐죠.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어요. 갑자기 막 정전되고, 당연히 정전되니까 방송도 안 되고 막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화가 막 불티나게 오는 거예요. 전화가 정말 막 흔히 막 돗대기 시장 있잖아요. 막 전쟁통도 그런 전쟁통이 없다 막 이런 말 들을 정도로 막 전화가 엄청 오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막 저희 기존 직원들은 막 사방팔방으로 막 뛰어가고, 막 저희는 전화 한 5대가 있었는데 다 전화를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 와중에 입주민들은 관리소에서 전화를 안 받으니까 막 다 뛰어오셨어요. 막 다 뛰어오셔갖고 막 눈에 불을 켜고 너희가 전화기 내려놓은 거 아니냐 그러고 막 화를 내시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다 전화를 붙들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이러고 있으니까, 아, 그제서야, 아, 너희가 전화를 내려놓은 게 아니구나, 저희가 들고 있구나, 이제 이걸 알고 뭐라고 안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근데 하필이면 그 옆 단지는 인터넷 전화였어요. 인터넷 전화는 어떻죠? 전기 끊어지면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단지는 완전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일반 전화로 교체하셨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좀 그 아파트, 지금 말한 그 아파트에 있었을 텐데요. 그 아파트가 굉장히 좀 고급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그 부부인, 가수 부부인 H씨하고 제이씨가 같이 살아서 되게 유명해진 그런 아파트였는데요. 그 아파트에 살았을 때 가수 제이씨 남자분이셨죠. 그분이 그 피습을 당하셨었거든요. 그 매니저한테 피습을 당한 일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좀 막 뉴스에도 나고 신문에도 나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희는 이제 그렇게 사고가 나면 바로바로 치워요. 혹시라도 이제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보안요원이 다 치웠거든요. 치웠어요. 근데 다음날 저희가 딱 뉴스를 직원들이 모여가지고 저희 아파트가 나오니까 다 이제 모여서 뉴스를 딱 보는데, 저희는 분명히 병이랑 이런 걸 다 치웠는데 다시 병하고 막 핏자국이랑 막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깜짝 놀랐죠. <laughs> 아, 다시 조작을 했구나. <laughs> 그래서 다시 조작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마 뉴스에서 다시 <laughs> 리얼리즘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다시 좀 그렇게 병 같은 걸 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뉴스에서 그런 장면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파트에는 유명인들이 많이 살았어요. 가수들도 많이 사셨고, 그리고 이제 유명인의 부모들도 좀 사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소녀시대 한 이제 멤버의 부모님이 사셨는데, 한 젊은 남자애가 매일매일 거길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왜 제가 매일매일 찾아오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그 소녀시대 그 친구의 팬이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혹시라도 그 소녀시대 팬, 그 소녀시대 그 멤버가 부모님 집에 놀러 올 거 아니에요. 가끔이라도. 그럴까봐 거기를 매일매일 왔던 거예요. 그 아파트를. 그래서 저희가 아, 오면 안 된다, 여기를. 왜 여기 외부인이 자꾸 출입을 하느냐라고 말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스토커? 좋게 말하면 열성 팬이겠지만 나쁘게 말하면 좀 스토커죠. 그런 스토커들이 있었고, 또 그냥 그런 스토커가 그 연예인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사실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다른 아파트에 있을 때 일산 쪽에 있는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에는 약간 정신 상태가 좋지 약간 않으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이제 본인이랑 조금 싸우신 다툼이 있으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그 스토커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 자기 집에서 망원경을 가지고 그분이 지나가시는 거를, 그분이 나가시는 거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 뒤를 막 졸졸졸 따라가요. 근데 그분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그분이 저희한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뭐 사법기관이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경찰에 빨리 신고를 하고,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 그래도 관리소에 빨리 연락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또 그분만 쫓아다니신 게 아니고 그분 따님도 또 쫓아다니시는 거예요. 자녀분도 학교 갈 때까지 쫓아다니시고, 그분이 제일 또 황당했던 게 그 바지를 벗고 그 사람 있는 앞에서 그 뒤에서 자기 위로 행위, 자기 자위 행위를 막 하시고 그런 행위를 하셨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근데 그분이 아슬아슬하게 그 법의 그 한계를 넘어가지 않는 그런 뭐 CCTV 없는 데서 한다던가 이런 식의 행동을 하시기 때문에 감옥에는 안 가셨어요. 근데 그렇게 꼭 그렇게 안 좋은, 질이 안 좋은 행동을 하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그 외에도 뭐 화재 사고도 뭐 많이 있고, 화재 사고도 많이 있었는데 제가 제일 인상이 깊었던 화재 사고는 그 집이 굉장히 이제 고급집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재가 나면 어떻게 되냐면 대부분 비싼 아파트는 스프링클러가 뭐 비싸지 않더라도 스프링클러가 터지죠. 스프링클러가 터지면 밑에 쪽까지 쭉 물이 내려갑니다. 그런데 밑에 집이 하필이면 정말 벽지를 다 황토로 쫙 바른 집이었던 거예요. 황토로 발랐는데 <laughs> 그 황토 벽지만 얼마냐면 1,000만 원. 황토 벽지만 1,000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기겁을 한 거죠. 다른 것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벽지만 1,000만 원이라 그러니까 아주 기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엄마랑 딸이랑 둘이 살고 있었는데 딸이 약간 비행청소년이었나 봐요. 근데 이 딸이 엄마가 해외여행을 갔는데 이 딸 몰래 비밀번호를 변경, 얘가 가출을 했어요. 딸이 가출하는 순간에 이 엄마가 해외여행을 갔는데 비밀번호를 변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이 찾아와서 저희한테 이 집 문을 열어달라는 거예요. 근데 관리사무소는 비밀번호가 없잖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세대 비밀번호 없어요. 그래서 아니 우리는 열어줄 수가 없다. 세대 거는 엄마한테 전화해서 비밀번호 물어봐라. 그랬더니 엄마랑 연락이 안 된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가 없다. 그건 안 된다. 그랬더니 걔가 문을 따고 열쇠공 불러갖고 문을 따고 들어갔더라고요. 그런데 걔가 거기서 이제 친구들을 불러서 광란의 파티를 벌였나 봐요. 그러고 나서는 거기에 실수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불이 난 거예요. 불이 나서 뭐 난리가 났어요. 거기가 그 집이 완전 난리가 나고 그랬던 사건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엄마가 이제 찾아와서 관리사무소에 막 난리를 치고 막 그랬던 사건 생각이 납니다. 근데 뭐 저희 잘못은 아니죠. 저희는 문도 안 열어줬고 그거는 자기 딸과 그 부모의 문제니까 그런 일이 제가 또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뭐 승강기 갇히고 이런 사건은 사실은 굉장히 사실은 흔한 일이죠. 승강기에 자주 갇히시고 그러니까. 근데 승강기에 갇혀서 이제 문제는 이제 임산부들, 배가 이렇게 나오신 임산부들이 거기 갇히면 너무 이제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잠깐 갇히는 거는 괜찮은데 막 오래 갇히면 이분들이 막 굉장히 공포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뭐 직원들이 막 얘기도 해주고 막 그렇게 위로도 해드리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또 한번 승강기가 고장이 나면 그 안에 갇혀 있는 분들도 너무 힘드시지만 그 직원들도 너무 사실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분이 갇혀 있으면 원래는 법적으로는 꺼내주면 안 되는데 꺼내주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너무 이제 뭐 위험하다거나 이러면은, 그러면은 정말 21층이 멈췄으면 거기 21층을 막 걸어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밖에 직원들도 사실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되게 많이 발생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되게 재밌다? 근데 되게 웃긴 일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이제 그 주차를 하시는데 이분이 저희 그 아파트가 이렇게 벽을 이렇게 절벽을 이렇게 해서 깎아서 만든 아파트였어요. 그리고 이 옆쪽에 그 이렇게 절벽 이 끝에 위쪽에다가 주차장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 주차장을 만들었는데 그 주차장에다가 차를 딱 주차를 시키는데 여기가 절벽인데 여기다 주차를 시킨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턱이 있겠죠, 방지턱이. 근데 이분이 그 부동산 하시는 분이었는데 차량 운전이 좀 미숙하셨나 봐요. 차량 운전을 미숙하셔서 브레이크를 밟으신다는 거를 엑셀을 밟으셔가지고 붕 했고 옆으로 뚝 떨어지신 거예요. 근데 너무 다행히 이 밑에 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크게 다치지 않고 무사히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 차에 그 신혼부부 2명이랑 이 분이랑 이 여자분이랑 셋이 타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크게 다칠 뻔한 사고였는데 다행히 무사히 크게 문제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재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화재 그리고 이제 도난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옛날 그 고급 아파트들은 1층이나 이런 데는 다 이렇게 요즘 이렇게 레이더망? 어쨌든 이렇게 감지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들어가려고 하면 그게 이제 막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있었던 아파트에는 그렇게 크게 도난 사고를 당한 적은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재미있었던 거는 제 친구가 이제 임대 아파트에 있었는데 그 아파트가 그 친구네 그 사는 이제 할머니가 사시는 데가 이제 15층이었나 봐요. 그 맨날 전화하시는 할머니가. 근데 전화를 맨날 하셔가지고는 본인의 집에 자꾸 도둑이 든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도둑이 뭘 훔쳐가시냐 라고 물어보면 면봉 3개, 그리고 본인이 먹던 약 2개 막 이렇게 훔쳐가신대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가 저한테 아니 그 도둑은 15층까지 올라가갖고 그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심각한 얘기인데, 제가 이제 다니던 아파트에서 자살 사고가 이제 몇 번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이제 자살을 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굉장히 고급 아파트에 다녔는데 거기가 막 30몇 억 이런 아파트였거든요. 근데 그 아파트에서 월세를 200만 원을 주고 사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굉장히 고급이었고 그다음에 남편이 외국인이셨고, 근데 거기에 그 여자분이 우울증이 걸리셨었나 봐요. 그래서 갑자기 거기 높이 정말 그 고층 아파트에서 주상복합이었는데 떨어져서 투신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돈하고 이 경제력하고 사람 그 우울증이나 이런 것하고는 전혀 다르구나. 또 한 번은 한 분이 저희 이제 아파트 입주민은 아니셨고 옆에 공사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분이 저희 아파트에 오셔서 자살을 하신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저희 소장님 나중에 보니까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계속 몇 번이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그 소장님이 그 얘기를 그걸 보시면서 아, 저때 내가 알았으면 누구라도 저때 한 번이라도 말을 해줬으면 저 사람이 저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요즘 되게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아파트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고, 정말 사람이 먹고 자고 또 웃고 가족들끼리 만나고 거기서 또 생명을 마감하기도 하고 이런 장소가 집이지 않습니까? 아파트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정말 생로병사 모든 게 녹아있는 곳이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단순히 그냥 내가 거기가 그냥 사는 곳이 아니라 그냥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장소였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힘들지만 조금이라도 더 즐거운 장소로, 그래서 집콕이 정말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즐거운 장소로 이 아파트 안에가 더 즐겁고 행복한 장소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모두 다 힘내서 코로나 이겨내고 더욱더 즐거운 <laughs> 관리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